바람이 불고 비가 내리면 높은 곳은 깎여 낮아지고 그 덕택으로 낮은 곳은 메워져서 올라가게 됩니다. 위쪽 연못에 물이 차서 넘치게 되면 자연히 그 물은 아래쪽의 연못으로 흘러들어서 그곳을 채우게 됩니다. 이렇게 남는 쪽에서 덜어내서 모자라는 쪽을 채움으로 전체적인 균형을 이루게 되는 것이 자연의 이치입니다. 그런데 사람의 일은 그 반대인 경우가 참 많습니다. 99마리의 양을 가진 사람이 그래서 한 마리밖에 갖지 못한 사람의 것을 빼앗는 일도 심심치 않게 벌어집니다. 뭐 정확한 비유는 아니지만 이것도 하나의 예는 되겠죠. 자, 크리스마스가 되면 선물이나 카드를 주고받는 경우가 많은데 일반적으로 자신보다 약하고 가난한 사람에게 주는 경우가 많습니까? 아니면 반대로 나보다 더 강하고 부유한 사람에게 주는 경우가 많습니까? 다시 말하면 여유 있는 데서 좀 없는 곳으로, 모자라는 곳으로 가는 경우가 많습니까? 아니면 그 반대로 모자라는 곳에서 훨씬 여유 있는 곳으로 가는 경우가 더 많습니까? 말 안 해도 다 아시겠죠? 아니, 목사님 크리스마스에 이렇게 너무 부정적으로 <laughs> 말하시는 거 아닙니까? 하실 수 있는데 주님의 크리스마스 사랑을 부각시키기 위해서 일부러 이제 이러한 지적을 한 것입니다. 물론 그래도 요즘은 나눔의 문화가 확산되어서 사랑을 나누는 훈훈한 소식들이 참 많이 들려옵니다. 아름다운 일이죠. 그런데 그러한 사랑의 나눔도 주님의 크리스마스 사랑과 비교하면 본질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그 차이에 대해서는 뭐 제 말로 설명하는 것보다 맥스 루케이도라는 또 세계적으로 유명한 기독교 저자가 쓴 책의 일부를 인용하는 것이 훨씬 더 나을 것 같습니다. 거친 세상에서 실패하거든, 이러한 제목의 책에서 저자가 이런 말을 합니다. 적어왔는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대통령이 안전모를 쓰고 노동자인 양 공장에 들어가는 모습을 가끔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사회사업가는 때때로 도시 노숙자들과 함께 거리에서 밤을 지냅니다. 장군이 사병식당에서 병사들과 함께 식사를 하는 일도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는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공장 노동자들은 TV 카메라가 지나가면 그 대통령이 안전모를 벗으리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거리의 불황자들은 그 사회사업가가 내일 밤이면 따뜻한 자기 침대에서 잠을 자게 되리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병사들은 그 장군이 사병 식당에서 식사하는 것은 어쩌다 한 번뿐인 행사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는 정말로 상대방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들의 참여는 부분적인 것에 불과합니다. 무슨 의미인 줄 아시겠죠? 사랑이란 그러한 일시적인 이벤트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말이죠. 사람은 부자로 살면서 필요할 때 가난한 자를 돕기 원하지 그들을 위해 자기 자신이 정말 가난해지기를 원치는 않습니다. 남보다 그래도 높은 위치에 계속 머무르면서 가끔 마음이 내킬 때 낮은 위치의 사람을 위로하고 배려하기를 원하지 정말 내가 그들처럼 낮아지려고는 하지 않습니다. 단지 동정과 자선의 차원에서만 끝내려 한다는 말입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제가 절대 그것을 폄하하는 게 아닙니다. 그것도 참 아름다운 일입니다. 그러한 사랑도 많아진다면 우리 사회는 지금보다 훨씬 밝고 아름답게 변화해 갈 것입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세상엔 그마저도 못하는 사람들이 뭐 수두룩하니까요. 그런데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은 그러한 차원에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그는 단지 높은 위치에서 우리를 향해 뭔가를 던져주지 않았습니다. 그는 잠시 우리를 방문했다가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나와 동일한 인간으로 이 땅에 직접 오셨고 그 이후 우리와 똑같은 인간으로 삶을 사셨습니다. 크리스마스는 그가 그 삶을 시작하신 날입니다. 창세기의 선포처럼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습니다. 사람이 하나님 같다. 이게 굉장히 놀라운 일입니다. 근데 그보다 훨씬 더 놀라운 일은 하나님이 사람이 되신 일입니다. 이것은 놀라움을 넘어서 경악스러운 일이에요. 아니, 주님의 입장에서는 지극히 수치스러운 일입니다. 인간이 돼지로 태어나는 것보다 하나님이 인간으로 태어나신 일이 훨씬 더 경악스러운 일입니다. 아니, 수치스러운 일입니다. 그럼에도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그 일을 감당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를 더 숙연하게 만드는 것은 주님이 단지 그것을 감당만 하신 게 아니고, 그렇죠? 억지로 감당하신 게 아니고 기쁨으로, 기쁨으로 감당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하늘의 보좌를 버리고 인간으로 오시는 일이 그럼 뭐 그렇게 기쁜 일이겠습니까?
여러분 같으면 돼지로 태어나야 돼요. 기뻐하시겠습니까? 죽지 못해서 하지. 정말 하고 싶어서 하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인간으로 오셔서 인간으로 쭉 사시다가 마지막에 십자가에 못 박혀 처참하게 죽으셔야 되는데 그게 뭐 하나님의 입장에서 그리 기쁜 일이겠습니까? 그럼에도 본문 14절에 의하면 예수님이 탄생하시던 날 하늘의 천사들이 이렇게 경배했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천사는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천사들이 찬양했다는 것은 이 날이 하나님의 기쁨이었다는 말입니다. 주님이 크리스마스를 원하시고 기뻐하셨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천사가 찬양을 하지요. 하나님의 슬픔인 날에 천사가 찬양한다는 게 말이 되겠습니까? 주님이 정말 이 날을 원하시고 기뻐하셨어요. 자, 어떻게 그러실 수 있으셨을까요? 인간이 돼지가 되는 것보다 훨씬 더 경악스럽고 수치스러운 일을 감당하시면서 어떻게 그렇게 기뻐하실 수 있으셨겠습니까? 우리의 구원을 너무도 간절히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위한 구원의 날을 손꼽아 기다려 오셨고 드디어 그 날이 되었기에 아들을 구원자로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아들의 이름이 예수입니다. 예수의 뜻은 여호와의 구원입니다. 그가 기뻐하신 이유는 바로 이 때문입니다. 우리를 위한 구원의 역사가 드디어 본격화되었기에 기뻐하셨습니다. 자신은 인간이 되는 끔찍한 일을 당하고 심지어 십자가에 죽을지언정 그것을 통해 우리가 영생의 구원을 얻게 되었기에 기뻐하셨습니다. 11절 보시면 천사가 그리스도의 탄생을 선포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이 구절에서 너희를 위하여라는 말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하나님 자신을 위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위해서라면 하등 이 땅에 오실 이유도 없고 필요도 없어요. 무엇 때문에 그 수치를 당해야 됩니까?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너희를 위하여, 즉 우리를 위해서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구원을 위해서 그는 이 땅에 오셨습니다. 흔히 크리스마스 예배를 성탄 축하 예배라 부르고 크리스마스 카드 보낼 때는 축성탄이라 쓰는 경우가 많은데, 냉정히 따져보면 이날은 절대 축하의 날이 될 수가 없습니다. 한번 따져보십시다.
주님이 인간이 되시는 수치를 입으신 날이에요. 그리고 그 원인이 바로 나 자신에게 있는데 어떻게 우리가 경우 없이 함부로 축하라는 말을 입에 올릴 수 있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고난주간 금요일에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축하합니다, 뭐 이럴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기뻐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은 숙연한 날이 되어야 하고 회개와 감사의 날이 되어야 합니다. 주님의 구원이 필요한 나의 죄에 대한 회개, 그리고 나의 구원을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주님에 대한 감사, 그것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야 성탄의 의미를 모르니까 뭐 이 날이 흥청망청 노는 날이 될 수 있고 술집이 돈을 버는 날이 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이야 대한민국 모든 곳을 24시간 다 다닐 수 있지만 제가 어릴 때는 통행금지라는 게 있었습니다. 기억나시죠? 나이 드신 분들? 그래서 그때는 밤 12시 이후부터 새벽 5시까지인가 확실히 기억은 안 나요. 하여간 새벽 몇 시까지는 집 밖에 못 나가요. 나갔다 걸리면 경찰에 체포됩니다. 근데 그렇게 통행금지가 있던 시절에도 크리스마스만큼은 해제 없어요. 아예 그날은 밤을 새면서 먹고 마시고 노는 날로 인정을 해줬다는 얘기입니다. 1년에 딱 두 번 있었어요. 크리스마스하고 무슨 날이죠? 31일 마지막 날. 네, 그날만큼은 밤새서 놀아라. 그런 의미였어요. 여러분, 세상은 크리스마스를 그런 날로 알아요. 그냥 마음껏 먹고 마시면서 놀아도 된다고 허락해 주는 날, 그런 날로 압니다. 그들이야 성탄의 의미를 모르니까 그럴 수 있죠. 그러나 주님이 왜 이날 오셨는지 크리스마스의 의미를 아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달라야 되지 않겠습니까? 크리스마스의 진정한 의미를 생각하면서 회개와 감사로 주 앞에 엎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하나님이 인간으로 오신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일인데 이를 더 말이 안 되게 하는 것은 그가 오신 장소입니다. 그는 우주에서 가장 높으신 분이시니 의당 세상에서 가장 높은 사람들이 기거하는 왕궁에 오셨어야 될 것 같은데 그는 마구간의 구유에 오셨습니다.
당시 여관은 2층에 여행자들의 숙소가 있었고 1층은 그들이 타고 다니는 말이나 짐승들을 묶어놓는 마구간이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었는데 마태복음의 증언에 따르면 예수님이 그러한 마구간에 태어나셨습니다. 게다가 그의 탄생을 경배하기 위해 온 사람들 역시 당시 기준으론 가장 비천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증언에 의하면 천사의 선포를 들은 목자들이 예수님께 경배하기 위해 왔는데 당시 기준으로 목자들이란 가장 비천한 부류에 속하는 사람들입니다. 물론 마태복음의 기록에 의하면 제법 사회적 신분이 되는 동방 박사들이 주님을 찾아와서 황금과 유향과 몰약, 아주 값비싼 선물을 드리긴 했지만 그들은 유대인이 아니고 이방인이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이 이방인을 개처럼 취급했었다는 사실을 고려할 때 그들 역시 유대 사회의 기준으로는 존귀한 자들이 아니고 비천한 자들일 뿐입니다. 동방 박사들은 이방인이었으니 율법과 상관없는 사람이었고 목자들 역시 당시 유대 사회에서 하늘의 백성과 대조되는 이 땅의 백성들로 여겨졌습니다. 그런데 이들에게 공통점이 있었어요. 이들은 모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진솔한 믿음과 순종을 보였습니다. 본문 15절 이하의 내용처럼 목자들은 천사의 선포를 듣고 그 말씀을 그대로 믿었습니다. 당시 사고방식으로 메시아가 마구간에서 나신다는 것, 이건 도무지 말이 안 되는 사실이었지만 그래도 그대로 받아들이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라는 12절의 명령대로 이들은 베들레헴에 들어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찾았어요. 그리고 천사가 선포한 말을 다 전달해 주었습니다. 그대로 믿고 행동했습니다. 마태복음에 등장하는 동방 박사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은 하늘의 별을 보고 예수님을 찾아가 경배했습니다. 여러분, 하늘의 별을 보고 움직이는 것은 뭐 그리 격조 높은 행동 아닙니다. 뭐 그렇게 말씀에 정통한 행동 아니에요. 무슨 애들 동화에서나 무슨 유치원 동화에서나 나올 법한 이야기죠. 그럼에도 이들은 예수님을 경배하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말씀에 대한 지식은 기초적 수준이었지만 그것을 그대로 실행하는 진솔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반면 당시 가장 말씀에 정통했던 자들은 어떠했는지 아십니까? 마태복음의 증언에 따르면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구약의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어느 지역에서 태어날 것인지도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예수님께 경배하기는커녕 오히려 무시했고 심지어 훗날 예수님을 죽음의 자리에 넘겨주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성경적 지식과 종교적 관록은 있었으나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엎드리고 진솔하게 순종하는 믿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성경이 크리스마스의 기록을 통해서 이들 종교 지도자들과 목자들을 대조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날카로운 대조를 통해서 주님을 경배하기 위해 필요한 것은 성경적 지식이나 종교적 관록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진솔한 믿음과 순종임을 증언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우리가 크리스마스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진정한 예배와 경배는 말씀에 대한 순종에서 비롯됩니다. 주님을 아는 자로 끝나지 않고 진정 경배하는 자가 되려 한다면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순종하는 진솔한 믿음을 지녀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목자들과 마태복음의 동방 박사들이 아기 예수님께 경배했다면 이들과 정반대되는 모습을 보이는 사람이 있습니다. 마태복음에 기록된 헤롯 왕입니다. 그는 수단 방법 가리지 아니하고 아기 예수님을 죽이려 하였고 그 목적을 위해서 2살 아래의 남자 아기들은 다 죽이는 아주 끔찍한 학살을 자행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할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헤롯 왕만 예수님을 죽이려는 자일까요? 대제사장과 서기관만 예수님을 죽이려는 자일까요? 몇 년 전에 세상을 떠났던 그 소설가 박완서 씨가 그리스도인은 더 이상 하나님을 살해해서는 안 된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바꿔 말하면 아직도 주님을 무참히 살해하는 자들이 있다는 얘기인데 뭘 의미할까요? 어느 목사님이 자신의 책에서 이렇게 해석을 했어요. 주님의 말씀을 불순종하는 것이 곧 주님을 살해하는 것이다 라고 선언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말씀을 어겼다면 그것은 사람이 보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도 계시지 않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믿는다면서도 그곳에 계신 하나님을 자기 마음속에서 죽여버렸기 때문이에요. 그렇지 않고서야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이 사람이 보지 않는다고 해서 죄를 범할 수는 없지 않겠느냐는 그러한 의미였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가운데 헤롯처럼 예수님을 직접 죽이려는 사람은 물론 없습니다. 최소한 겉으로는 목자들과 동방 박사들처럼 다 주님을 경배합니다. 지금 우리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하고 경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만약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불순종한다면 우리 역시 영적인 의미에서 주님을 죽이려는 자들과 크게 다를 바 없음을 명심해야 될 것입니다. 크리스마스의 사건은 우연히 일어난 일이 아닙니다. 이미 수천 년 전부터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해서 예고하고 말씀하셨던 그 약속의 성취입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신 말씀을 그대로 시행하셨고 예수님 역시 그대로 순종하셨습니다. 요셉과 마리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마리아가 예수님을 잉태한 것은 영적인 관점에서야 물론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지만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인간의 관점으로 보면 그건 처녀가 애를 낳은 아주 황당한 사건입니다. 그럼에도 이들은 전혀 동요하지 아니하고 주의 사자의 말씀대로 그대로 순종했습니다. 크리스마스의 역사는 이처럼 순종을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그렇다면 크리스마스에 주님을 경배하는 우리 역시 말씀에 대한 믿음과 순종을 지녀야 될 것입니다. 그렇게 말씀을 순종할 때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진정한 크리스마스의 경배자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크리스마스는 주님이 말씀을 이루신 날입니다. 주님은 수천 년 전에 이미 선지자들을 통해서 유대 땅 베들레헴에 오실 것을 말씀하셨고 그 말씀대로 그곳에 오셨습니다. 즉 크리스마스는 주님이 말씀을 실행에 옮기신 날입니다. 여러분, 우리 역시 그러해야 됩니다. 요한일서 3장 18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말로만 하지 말고 행함으로 하자. 이 말은 바꾸어 말하면 우리 주님처럼 하자, 그러한 의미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말이 아니라 행동입니다. 전도도 행동으로 하는 것이고, 감사도 행동으로 하는 것이고, 회개도 행동으로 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가 일본의 식민 통치를 당하던 시절 어떤 사람이 현실에 대한 울분을 품었지만 당신은 독립에 대한 말만 꺼내도 잡혀가서 모진 고문을 당하던 시기였기에 감히 그 어떤 행동도 할 수가 없었어요. 대신 이 사람은 매일 밤마다 자기 방에서 이불을 뒤집어 쓰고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습니다.
자, 그러다가 시간이 흘러 해방이 되자 이 사람은 득달같이 관공서로 달려가서 자기도 독립투사에 이름이 올라야 된다고 주장했어요. 그 이유는 매일 밤마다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사람처럼 이불 속에서 혼자 만세 부르는 사람을 독립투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죠. 오직 독립운동을 행동에 옮긴 사람만 독립투사 반열에 오를 수 있습니다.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안에서만, 교회의 이불 속에서만 주님의 나라를 외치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라 할 수 있겠습니까? 입으로만 주님을 경배하고 입으로만 신앙생활하는 사람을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아닙니다. 주님처럼 하는 사람, 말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행동으로 옮기시는 주님처럼 우리 믿음의 고백을 행동으로 옮기는 사람, 그 사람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말에 불한당이라는 말이 있죠. 좋은 의미는 아니죠. 누군가를 욕할 때, 어이 저 불한당 같은 놈, 네, 그렇게 그러한 말을 씁니다. 근데 이 불한당이라는 말은 문자적으로 아니부자, 땀 흘릴 한, 그리고 무리당, 즉 땀 흘리지 않는 사람, 움직이지 않는 사람을 말합니다. 자칫하면 우리가 이런 영적 불한당이 될 수 있습니다. 말로써 모든 것을 대신하고 움직이려 하지 않는다면, 주님을 위해서 그 어떤 수고와 헌신과 봉사의 땀도 흘리기를 거부한다면, 그 어떤 것도 감당하려 하지 않는다면, 그래서 입으로 모든 걸 다 하려고 한다면 이미 영적 불한당으로 전락한 것입니다. 그래서야 되겠습니까? 말씀을 행동으로 옮긴 크리스마스의 의미를 한번 되새겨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크리스마스 예배를 드리는 것으로 끝내지 말고 말씀을 행동으로 옮기신 그 주님의 모습을 한번 되새겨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도 말로 모든 것을 대신하려는 어리석음에서 벗어나 순종과 실행을 통해 신앙의 진실한 열매를 더 충만히 맺어갈 수 있는 지혜로운 이루는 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